뭐해? 뭐냐고 그게. 내 방에서 뭐하냐고. 이딴 걸 뭐하러 사? 이불이 걸레가 되던 뭐하러 엄마가 내 이불에 신경을 써. 죽을 때도 혼자 죽으려고 했으면서. 윤영이 이모 만났어. 다 들었어. 엄마 시한부 판정 받았다며. 췌장암 진단 받았다며. 근데 그것도 말 안 했던 거야? 나한테? 엄마, 엄마 죽는데도 말 안 했어? 혼자 죽으려고 했던 거야? 혼자 죽으려 했던 거냐고! 내가 그래도 엄마 딸인데. 엄마한테 아무리 못되게 했어도 엄마 딸인데. 왜 삼 개월 후야? 그 삼 개월 동안 혼자 죽어갈 생각이었어? 그 사이에 죽어버렸으면 어쩌려 그랬어? 난 어떡하라고! 안 죽는 게 중요해? 그럴 생각이었던 게 중요하지! 미안해요. 미안해. 미안해, 엄마. 혼자 외롭게 해서. 너무 미안해.